이천이십이 년도 디랙스 챔피언십에서 보디빌딩 부분 그랑프리를 한 조승민이라고 합니다. 무대를 압도할 만한 정도의 수준의 매스와 그리고 강도와 그리고 이런 쉐입적인 면에서 우리 피트니스 시장에서 가장 으뜸이고 가장 꽃 같은 느낌의 그런 매력들이 발휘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 몸을 가장 많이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선을 집중할 수 있게 제스처나 포즈를 하나를 취하더라도 조금 동작을 크게 한다든지 아니면 임팩트 있게 끊어서 동작을 잡는다든지 그렇게 아마 무대 위에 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나를 조금 더 봐달라. 포즈 하나하나에 더 임팩트 있게 중심을 잡고 힘을 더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적절한 긴장감이 계속 유지됐던 것 같아요. 동작 하나하나에 어, 이렇게 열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많은 환호 소리와 박수 소리가 들리면 어, 글쎄 그 맛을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조승민 선수 축하합니다.
긴장이 착 풀리면서 아, 너무 기뻤습니다. 그냥 너무 환호했고 제가 한 이십이 년째 이 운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에 대한 뭔가 보상을 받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울컥하듯이 약간 좀 좋았습니다. <laughs> 내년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무대에 임할 수 있게 어, 제가 또 일 년 동안 열심히 하겠습니다.